아가야, 너의 웃는 그 얼굴을 보기 위해 우리는 이렇게도 오랫동안 기다렸나 봐. 너의 웃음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
오, 아가야, 엄마가 유건이 안아줄게요. 음, 아가, 아빠가 안아줄게. 엄마와 아빠는 우리 유건이를 많이 많이 사랑해요.
아가야, 너의 얼굴 하나하나 그렇게도 수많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이 있어. 서로 자길 많이 닮았다며 싸우곤 해도 온 집안 가득히 웃음뿐이야 아가야.
너의 미래는 텅 빈 종이처럼 이제 시작일 뿐이야. 온 세상 모든 것을 그 위에다 그려보렴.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지만 기쁨도 슬픔도 훗날에 모두 아름다워.
안녕. 응, 응.
언젠가 네가 자라나서 어른이 될 때면 세상은 지금보단 조금은 좋아지겠지. 너에게 부끄럽지 않을 세상을 만들며 우리도 조금씩 배워갈 거야 아가야. 네가 흘릴 눈물들은 지금의 눈물과는 다르겠지.
세상의 어두운 그늘을 알게 된 후엔, 하지만 기억해두렴. 슬프고 두려워도 피할 순 없어. 넌 싸워 이겨야만 해. 아가야, 너의 웃는 그 얼굴을 보기 위해 우리는 이렇게도 오랫동안 기다렸나 봐. 너의 웃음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 또 다른 시작이 다가왔음을 아가야.
정글 숲을 지나서 가다가 황금 기어서 악어 떼가 나올라. 악어 떼!
아가야, 아침이 올 때까지 잠들렴. 언제나 눈을 뜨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건이 두돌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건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박수 불 꺼.
와! 한 번에 컸어요.
어. 유건아, 악어 해야 돼.
유건아, 악어!
악어 주세요 그래.
악어야 나와라 그래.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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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건아! 여보, 조금만 조금만 뒤로. 여보, 유건아! 유건아! 이게 뭐예요?
있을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악어.
아직은
악어야. 저
유건아! 이거 뭐예요?
무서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꿈은 몰라도 좋을 나이.
악어야?
악어 좋아요?
창가에 햇님이 널 부를 때까지 안녕.